네, 150쪽의 문제 6번입니다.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성립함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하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그러면 첫 번째. 요 주어진 식을 1번식이라고 할게요. 1식. 그러면 여기서 1식에 n은 1을 대입해 보는 거예요. 대입하면 좌변은 1 곱하기 1 더하기 1분의 1이 돼서 얘는 2분의 1이 되고요. 자, 우변은 식에다 그대로 넣어주면 되죠. 1 더하기 1분의 1이 돼서 2분의 1이 됩니다. 그래서 좌변과 우변이 같음으로 등식이 성립하죠. 자, 그럼 이게 첫 번째고요. 두 번째는 그러면 1식에 n은 k를 대입하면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을 하라는 거죠. 그냥 성립한다고 가정하자. 가정을 하면 식을 한번 더 써주는 겁니다. 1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점점점점 n자리에다 k 넣어주면 되죠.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, 이게 k 플러스 1분의 k가 성립한다. 가정하면이죠. 성립함. 자, 그럼 이제 세 번째는, 그쵸? 자, 1식에서 1식의 양변에 이제 k 플러스 1번째 항을 똑같이 만들어주는 거예요. 여기는 지금 k번째 항이 이렇게 된 거니까 k 플러스 1번째 항은 어떤 모양일까요? 그렇죠. k 자리에 k 플러스 1이 들어가고, 그럼 여기는 k 플러스 2가 되는 거죠. 이렇게 분의 1을 더해주는 겁니다. 더한다. 더하면 1 곱하기 2분의 1 더하기 2 곱하기 3분의 1 더하기 쭉 가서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 더하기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1이 좌변이 되고요. 우변은 k 플러스 1분의 k에다가 더하기 k 플러스 1 곱하기 k 플러스 2분의 1이 이렇게 더해주는 거죠.
자, 그러면 우변식, 좌변은 이제 k 플러스 1번째 항까지를 다 더한 거니까 이미 n 대신에 k 플러스 1 대입한 거랑 똑같은 효과예요. 문제는 요 우변을 정리를 해서 요런 식에 n 자리에 k 플러스 1이 들어간 식 걔가 되는지, 여기다가 만약에 k 플러스 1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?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이 되는지 요거를 이제 보여주면 되는 거거든요. 자, 일단은 통분을 합니다. 분모가 다르니까 통분해주면 k 플러스 1, k 플러스 2 해서 앞에 있는 항에 k 플러스 1을 곱해줘야겠죠? 이렇게. 뒤에 있는 항은 곱할 게 없습니다. 이렇게. 그러면 k제곱 플러스 2k 플러스 1이 되니까 여기에 지금 k 플러스 1분의 k 플러스 2가 된 겁니다. 자, 이 위에 있는 분자식은 완전제곱식이죠. k 플러스 1의 전체제곱. 자, 약분해주면 얘는 k 플러스 2분의 k 플러스 1이 돼요. 그래서 마치 n 자리에 k 플러스 1을 넣어도 똑같이 성립이 한다라는 걸 보인 거예요. 그래서 따라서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등식이 성립합니다. 1식은 성립한다. 그러므로 따라서 자연수, 모든 자연수 n에 대해 다음 등식 1식은 성립함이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.